사랑하는 허경영 신인님, 구약에는 멜기세덱으로, 신약에는 예수로 오시고, 지금은 절대자 구원자 심판자로 이 땅에 직접 오셔서 섭리와 방편으로 저희를 구원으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많은 이들이 영성을 통해 허경영 신인님을 하늘궁에서 발견하고 전 세계가 구원되는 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 섭리의 말씀을 주시는 허경영 신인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달드립니다. 허경영 축복, 허경영 백국명패, 수많은 증거와 간증이 넘쳐나옵니다. 허경영 하늘궁 와서 축복과 백국명패 받으러 오시옵소서.
그 뭐야, 경향신문에 내가 났어요. 지금 보면. 경향신문에 보니까 뭐라고 났냐면 허경영과 일론 머스크 이렇게 해서 났어. 그래가지고 허경영하고 일론 머스크는 황당한 것 같은데 황당하지가 않습니다. 뭐라고 하냐면은 허경영 공약을 다 여야가 따라하기 바쁜데 그 사람을 뭐 그 공약했다고 옛날에 사기꾼이니 이런 말을 했잖아. 그런데 왜 선풍산부인과 오지명 씨가 모든 정치인들이 그렇게 콜을 해도 안 가는데 허경영 대선 때 선거운동을 해줬다는 거야. 허경영만 지지한다고 공개 지지선언을 했다. 그래서 배우 오지명 씨는 지금까지의 정치인들이 국민에게 해준 게 없다며 허경영 씨를 공개 지지하고 나서기도 했다. 이런 까닭에 허경영 씨를 사기꾼으로 봐야 할지 시대를 앞서가는 사람으로 봐야 할지 헷갈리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laughs> 아니, 내가 옛날에 30년 전에 저출산 심각해진다 하니까 그 사기꾼이라고 하는 거야, 내가 보고. 왜 1억 주냐? 돈도 없으면서 왜 1억 준다고 하냐? 이래가 내가 사기꾼 소리를 들었거든. 그거는 사기가 아니야. 맞는 말이죠?
네.
지금은 10억을 주면 몰라. 결혼할까? 어? 그러니까 이런 이 허경영과 일론 머스크는 화성에다가 아파트를 지어가지고 나중에 살겠다. 그러니까 이게 일론 머스크도 정신 나간 사람이야. <laughs> 우주선을 몇 개를 올려놨냐면 약 7,000개를 올려놨어. 하루에 3개씩을 쏘아 올려가지고 7,000개가 지구를 돌고 있어요. 전부 그 사람이 미국의 우주선은 다 쏘아 올리고 있어. 그러니까 그 사람은 도대체가 호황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게 미국 세계 1위 부자야. 그래 안 그래? 근데 제목이 허경영과 일론 머스크야. <laughs> 근데 이걸 경향일보에 이걸 쓴 여자가, 이 여자가 논설위원 뭐야 이 사람? 이름이 박이은실이야. 박이은실. 이름이 넉자야. 연실인데 여성학자라고 돼 있어. 여성학자. 얼굴 나와 있죠?
네.
이 사람이 쓴 거야, 사설을. 근데 거기에 허경영과 일론 머스크가 뭔가 옛날 말이 다 뻥뻥하는 것 같은데 그게 다 맞아 들어간다는 거야. 어? 그래서 이거를 예사로 볼 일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쓴 거야. 오늘 나왔죠?
네.
오늘 나왔어요. 재밌죠?
네.
자, 우리 신이 뭐라 하는 말을 여러분들이 잘 들어야 됩니다.
네.
문이 한번 닫히면 다시는 열리지 않아. 무슨 문이죠? 백궁 천국문이야. 내가 여기서 축복을 주는 사람이 어느 정도 시기가 끝나서 문이 닫혀버리지?
네.
그때는 줄을 서서 와도 소용이 없어. 아무리 소리 질러도 문이 한 번 닫히면 안 열려. 알았죠?
네.
그 사람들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야. 알았죠?
네.
그래서 그때가 지금 시작됐다. 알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떡 하나, 이렇게 떡 하나를 이렇게 보면은 지금은 그냥 먹었잖아.
네.
그럼 그냥 먹으면 안 돼.
네.
떡 하나가 내 앞에 딱 나타나면은 내가 이게 백궁 가는데 천국 가는데 과연 이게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최종적으로 뭘 생각해야 돼? 무슨 일할 때마다 백궁 갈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답게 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떡이 딱 오면은 어머 나는 밥을 먹었는데 또 배가 고픈데 그래서 막 먹어버리면 안 돼. 알았지?
네.
이 떡은 진짜 먹어야 될 사람들은 굶고 있다. 그런데 내 앞에 이 떡이 왔네. 그럼 이건 내가 먹어도 되나? 이 생각을 해야 돼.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여러분들이 양심이 있는 거지?
네.
그렇게 먹은 사람은 얹히질 않아. 문제가 안 생겨. 알았죠?
네.
그러니까 떡 하나를 먹더라도 살펴야 되는 거야. 알았죠?
네.
마음으로 그렇게 먹은 다음에 먹으면 떡이 그냥 내 몸에 해롭지가 않아. 알았죠?
네.
내가 이 떡을 먹어서 과연 먹을 자격이 있는가? 내 말고 이걸 기다리는 사람이 있지 않는가? 주변을 훑어보고 아무도 배고픈 사람이 없네? 그러면 먹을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 내가 이걸 감사하게 먹고 이 에너지를 가지고 남한테 좋은 일을 하면 되니까. 그래 안 그래?
네.
그렇게 떡을 먹어야지. 내가 배가 고프니까 내 몸을 위해서 먹는다 이러면 그것도 욕심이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작은 행동 하나도 체크해야 돼 이제. 알았죠?
네.
그러니까 어떤 도인이 소나무 위에 올라가서 낙낙절벽 꼭대기에 소나무가 하나 있는데 그 위에 올라가서 도 닦는다고 앉아 있는 거야. 그러다가 졸다가 떨어져서 죽었어. 절벽 밑으로 떨어져. <laughs> 그게 유명한 스님이야. 유명한 스님이 방에서 도 닦고 앉아있으면 이게 졸리우니까 거기 올라가면 괜찮을 줄 알았지. 불안하니까 안 졸 거 아니야. 근데 졸다가 떨어져 죽어가지고 뭐가 됐을까? 까치가 돼가지고 자기가 지난 집에다가 집 지어가지고 거기다 까치집 지어서 사는 거야. 무슨지 알지?
네.
도를 통해서 천국 가는 일은 없어. 깨달아봐야 깨달으나 깨닫기 전이나 똑같아. 업장도 앉아서 도 닦는다고 앉아서 있은 사람, 그건 게으른 사람이 돼버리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남을 위해서 청소부만도 못한 복을 쌓는 거야. 청소부가 더 복을 쌓겠지?
네.
남을 위해서 일을 열심히 했잖아. 그 사람은 도 안 닦아도 그게 도야. 그렇겠지?
네.
그러니까 우리는 센찮은 종교 지도자들, 센찮은 사람들, 그 뭐 어디 절이나 어디 앉아가 있는 사람들이 도 닦는 사람이 아니야. 여러분이 도 닦은 사람들이죠?
네.
여러분들이 천국 갈 자격이 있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나를 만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은 복이 있는 사람이죠?
네.
그러나 내 이 강의는 복 없는 사람들이 들으라고 하는 강의야. 여러분은 해당 없어요?
네.
여러분들은 다 비자를, 천국 비자를 가지고 있어. 알겠죠?
네.
자.